Alarms go off when I enter the building.
저번에 했었던 게임이죠. 전쟁 시뮬레이터인데 pre alpha 버전이에요. 네, 요번에 업데이트 됐어요. 저번에 pre alpha 010이었나요? 이번에 020. 네, pre alpha 버전 020 버전이 나와서 Totally Accurate Battle Simulator 0 pre alpha 0020 버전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거 좀 약 게임이죠, 이것도. 업데이트도 있죠. 이거 무시하지 마세요. 이거 스팀에 정식으로 나올 게임이에요. 지금 아직 베타 버전이라, 아직 알파 버전이라 그래. 베타 버전이 아니라 알파라 써있는데. 이거 이제 좀 있으면 나올 게임이야. 이거 아직 정식 서비스가 안 되고 있어서 그래요. 네, 저번에 했었는데, 이제 저번 버전은 단순하게 이제 고대 무기들밖에 없었는데, 요번에 업데이트가 좀 돼서, 병과가 추가가 되고, 이제 레벨도 좀 더 나왔다고 그러더라고. 네, 한번 바로 가보죠. 레벨 1. 그리고 이제 레벨 1, 레벨 들어가면 이제, 아우, 귀 아파. 이거 소리 왜 이렇게 커, 게임. 잠시만요. 좀만 줄일게요. 이제 레벨 들어가면 안에 상대방, 적이 누군지 보여. Peasant. Peasant면은 이제 농부죠, 농부. 기본 10원짜리 녀석들. Peasant밖에 안 나오는 거야, 이러면 적이. 간단하게 어떤 게임인지 좀 보여드릴게요. 이제 복서로 갈까, 복서? 복서로 한번 보자. 네, 이렇게 유닛을 배치를 하면은, 네, 서로 맞짱을 뜹니다. 상대 파란색이 적팀이에요. 빨간색이 나고. 이러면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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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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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laughs> 네, 맞짱을 떠요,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레벨 1은 완전 쉽죠. 이제 점점 난이도가 좀씩 올라가면서 상대 병과에 맞게 나의 병과를 좀 바꿔가면서 클리어하는 게임입니다. 레벨 2는 바바리안들과 이제 농부들, farmer, barbarian farmer. 15원짜리랑 20원짜리네. 여기서 뭐라 할까? 그냥 복서 인해 전술 갈까? 다시 인해 전술 갑니다. 인해 전술. <laughs> 원래 최강의, 원래 쪽수가 많은 쪽이 무조건 이기는 거야. 뭘 들었든 간에. <laughs> 인해 전술 가죠. 가라! <laughs> 가라 중국인들! <laughs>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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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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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와, 역시 <laughs> 숫자가 많으니까 쪽도 못 쓰네. <laughs> 그래, 많은 게 최고야, 그냥 무조건.
다음 레벨 3. 잠깐만, 여기 마우스 보이지 않아요, 혹시? 아, 마우스 보이네. 마우스 치워드려야겠다. 마우스 보이기 해제하고. 다음은 복서들이랑 poacher. Poacher가 궁수거든요. 활 쏘는 애들이야. 얘네들은 지금 300원밖에 없는데, 300원? 300원이면은 peasant 30명, 아니면 복서 20명 이렇게 뽑을 수 있는 돈인데 10원짜리로 가자고? 아니야, 근데 poacher가 있기 때문에, 복서와 poacher가 있기 때문에 복서가 어그로 끌고 poacher가 뒤에서 쏘고 막 그런 방식일 것 같은데, 일단 어떻게, 일단 구경이나 좀 할까? Poacher 어딨어? 아, 이렇게 돼 있어? 근데 poacher 족밥이거든요? <laughs> 저 녀석들 화살도 못 맞추는 멍청한 녀석들이에요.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때려 눕혀버려! 맨손이라고 두려워할 거 없어. 저 녀석들은 무기를 무기로 다룰 줄 모르는 원시인들이다. 아무리 비싸면 뭐해, 비싸면. 비싼 만큼 값을 못하는데. 그렇지. 뭐야. 뭐야, 마지막 1대1? 아, 복서인데? 이길 수 있나? 제발! 제발, 한 대! 아, 원펀치! 야, 사이타마 센세! <laughs> 아, 원펀치. <laughs> 좋아, 좋아. 야, 복서를 이기네, peasant가. 개쩔었다. <laughs> 야, 마지막, 최후의 전사야, 최후의 전사. 역시 사람은 쪽수가 적을 때 강해진다니까. 그리고 레벨 4는 footman이랑 peasant. 뭐야, 방제 안 바꿨네? 방제 바꿔야지. 시뮬레이터. 지금 1,500원 있네. 무기나 좀 볼까? 새로 나온 게 좀 있거든요. 새로 나온 게 있는데, 일단, musket이 있네, musket. 바이킹도 있었나, 바이킹? 바이킹 없었는데, 바이킹도 생긴 거, musket 있네. 그리고, 화차. 화차는 뭐지? 화차? 이거 중국 무기 아닌가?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사무라이도 있다. 사무라이 가볼까? 사무라이도 그때 없었는데 새로 나온 건가 보다. 겐지 대 겐지다. <laughs> 유신노 켄노 크라에! <laughs> 용이 내가 된다! 사무라이 대 사무라이, 과연? 야, 우리, <laughs> 뭐야, 이거 싸우는 거야? 뭐야? 파란색과 빨간색이 조화를 이루면서 태극 문양을 이루고 있다. 뭐야? 갑자기 왜 지 혼자 쓰러져? 아, 저, 더미에 발 묶여갖고 쓰러졌어. 뭐야? 이거 말고 좀 더 싼 걸로 가볼까?
Spearman. 이거면은 병사 수가 좀 더 많아지거든요. Spearman으로 한번 가보자. Spearman. 일진. 이진이라기엔 수가 너무 적다. 여기다가 나머지는 복서하겠습니다. 복서. 물량을 위해서. 앞에 어그로꾼들, 상대를 뭉치게 만들어. 이렇게 앞에서 어그로 끌어서 상대를 뭉치게 만들면은 뒤에서 이 창병들이 상대방을 옥죄면서 순식간에 모두 찔러버릴 것이야. 그렇지. 다 죽여버려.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우리 창병. 좋아. 완벽한 전략이었다 이거. AI가 저번보다 좀, 뭐야 얘네 뭐야. 강강술래. 야, 얘를 찌르라고. 이 녀석 찔러버리라고. 그렇지. 좋아, 좋아. 이거 저번보다 훨씬 쉬워진 것 같은데? 좀 더 난이도가 좀 쉬워진 듯. 다음은 쉴드랑 Spearman. 일단 쉴드가 상대방에 껴있으면은 빡세지거든요. 왜냐면 쉴드가 어떻게 보면 병과 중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가장 강해. 쉽게 쉽게 죽지 않기 때문에 쉴드. 아, 그럼 나도 쉴드로 대응할까? 아니야. All shield보다는 또 쉴드 부시는 데는 상대방 쉴드를 무너뜨리는데 캐논만 한 게 없거든요. 캐논을 사용해야 돼. 상대 방벽을 무너뜨리려면 강력한 화기를 사용해야 한다. 이렇게 캐논 크루 두 개 놓고, 그리고 나머지는 저도 똑같이 쉴드 놓죠. 1,500원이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가보자. 이거 위치가 좀 그런데? 야, 우리 편 쏘면 어떡해? 뭐야, 잘 쏘고 있는 거 맞아? 이거 우리 편 쓰러지는 거 같은데, 느낌이? 아닌가? 잘 쏘고 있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잘 쏜다. 나이스! 스트라이크! 아이고, 다 프로 볼링 하시는 분들이네. 잘한다, 잘한다! <laughs> 뒤통수 맞았어. <laughs> 하나 남은 건가? 3명? 4명? 4명 남았다, 4명. 그렇지, 할 수 있어! 그렇지! 스트라이크! Spearman 하나 남았다. 야, 이 녀석 쏴, 이 녀석! 뒤통수 맞는다! 이 녀석 쏴, 이 녀석! 얘 쏘라고, 얘! 아, 조준 좀 잘해봐! 야, 우리 팀 정크랫 뭐하냐? 좀 잘 쏴봐. 아, 나이스 스트라이크. 근데 안 쓰러졌어. 쉴드가 또 체력도 높아. 몸빵도 좋아. 아니, 우리 팀 쏘지 말고!
방패 대 방패 대 방패? 나이스! 야, 지원 사격 좋았고. 1타 2피면 된다. 1타 2피. 동시에 파방! 해서 쓰러뜨려. 파방! 파방! 한 대 더! 파방! 아이, 아까워라. 팡! 팡! 야, 위험, 아, 무서워. 우리 팀 넘어지고, 야, 우리 팀한테 쏠 것 같아. 야, 우리 팀 쏘는 거 아니야? 오케이. 하나 잡았다, 하나 잡았다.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야, 이 녀석만 쓰러뜨리면 돼! 얘만, 그렇지! 잘한다! 한 대, 한 대! 한 대만 때려! 한 대! 아, 왜 이렇게 못 맞춰? 아, 못 맞춰, 얘. 야, 뭐야. 아, 겁나 잘 버티네. 야, 라인하르트 프로게이머인데, 얘 졸라 잘하는데? <laughs> 아니, 뭐, 균형을 못 잡으면서 앞으로, 뭐, 서핑해, 뭐해. 파도 위에 서핑하네. <laughs> 뭐하냐, 얘. <laughs> 아니, 상대방 방패를 뚫어버려. 야, 무슨 대포가 방패도 못 뚫어. 방벽 깨버리란 말이야. 부셔버려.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돌 쏘지 말고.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니, 나이스. 나이스, 좀. 아, 점점 멀어져만 가고, 이거 뭐, 맞질 않냐? 한 대! 아, 저 방패를 제대로 들고 있는 한, 아이씨, 절대 부실 수 없을 것 같은데? 이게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이거 바위 뒤에 지금 이 방패 녀석이 은엄폐 했거든요? 한 대만 맞추면 돼, 한 대만. 뭐야, 어디, 야, 어디 있어, 어디? 야, 여기 있잖아! 야! 야! 아, 그렇지! <laughs> 아, 진짜 간조리게 만드네. <laughs> 아, 바로 앞에 있는데 왜 보질 못하니? 어딜 쏘는 거야, 대체? 그리고 레벨 6. 쉴드랑 footman, shield랑 footman. 그럼 방금 전이랑 똑같은 건가? 아, 아니다. 방금 전에 쉴드랑 spearman이었지? 돌파리님 11개 선물 감사합니다. 1 더하기 1은 깨용이 고맙습니다. 쉴드랑 footman. 화차요? 화차 뭔지나 한번 볼까? 화차가 뭘까? 화차. 오, 뭐야! 와! 와, 화력 봐! 와, 뭐야? 뭐야, 왜 더 안 쏴? 뭐야?
아이고, 돌팔이님 2 더하기 2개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2 더하기 2도 길령이 고맙습니다. 어질다님 3 더하기 3개 감사합니다. 어질다님, 돌팔이님 3 더하기 3개 감사합니다. 3 더하기 3도 길령이 고맙습니다. 3 더하기 3개 두 분 다 선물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돌팔이님, 어질다님. 그리고 돌팔이님 또 4 더하기 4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많이 줘, 갑자기? 아니, 평소에 많이 줘. <laughs> 4 더하기 4개 선물도 감사합니다. 4 더하기 4도 길령이 고맙습니다. 아니, 이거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주시죠? 돌팔이님 5 더하기 5개 선물 감사합니다. 5 더하기 5도 길용이 고맙습니다. 돌팔이님 또 6 더하기 6개! 아니, 진짜 이거 어디까지 가? 갈 때까지 가겠는데 진짜? 6 더하기 6개 감사합니다. 6 더하기 6도 길용이 고맙습니다. <laughs> 돌팔이님 또 7 더하기 7개! <laughs> 아유, 7 더하기 7개! 그런 건 없어. 7 더하기 7은 길령이 고맙습니다. 7 더하기 7개. <gasps> 이게 무엇이요? 아니, 돌팔이님 또 8 더하기 8개, 오질다님도 88개. 아니, 8 더하기 8개 감사합니다. 두 분 다. 아이고, 돌팔이님, 오질다님, 이거 갑자기 왜 이렇게 펑펑 쏘시죠? 아니, 좀 아까 쏘던 대포는 졸라 안 맞는데 지금 쏘시는 별풍선은 나한테 제대로 맞네 진짜. 8 더하기 8개 감사합니다. 8 더하기 8도 예영이 고맙습니다. 돌팔이님 9 더하기 9개 또 감사합니다. 아유, 9 더하기 9도 길용이 고맙습니다. 이 밑을 내리면 설마 네, 이 아래로 내리면은 뭐 있나요? 뭐 있나요? 나 뭐 있나요? 아, 아무것도 없네. <laughs> 아키라님 초콜릿 에로에게 선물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초콜릿 에로에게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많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laughs> 속물이냐고? 나도 느꼈어. 나만 느낀 게 아니었구나. 나 속물인가 봐. 네, 다음 레벨 6 가보죠. 아유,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레벨 6 가볼게요. 쉴드랑 풋맨 있는데, 아, 근데 방금 화차 써봤는데, 이 화차라는 녀석이 화력은 분명 좋은데, 한 번 싸고 나면은 현자 타임이 오는 녀석이야. <laughs> 표현이 좀 그런데, 한 번 쏘면은 바로 죽어버려서, 일회용이에요, 일회용. 두 번은 못 쓰는 애야 보니까. 네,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이제 화차는 쓰면 안 되고 musket 한 번도 안 써봤죠. Musket 한번 써볼까? Musket. 이걸로 쉴드 뚫리나? 일단 musket 한번 써보자. 한 번도 안 써봤는데. Musket 말 그대로 진짜 musket이네. 총이다. 요! 진짜 무슨 약간 조총병 느낌 나는데? 야, 근데 왜 앞으로 가? 야, 뒤에서 거리 유지해야지. 아니, 총병이 앞으로 가면 어떻게 뭐 하자는 거죠? 야, 쏴버려! 쏴버려! 야, 총이 칼을 못 이긴다는 게. 아, 이게 겐지 궁 있네. 아, 겐지 궁 거기서 들어오냐. <laughs> 아, 총병 뭐해? 이거 좀 멍청한데? 아, 이게 공격 속도가 너무 느려, 총병은 보니까. 방금 전에 그거는 보니까 뭘로 뜨는 게 좋겠냐면은, 보통 저럴 때는 spearman이랑 쉴드로 뚫는 게 가장 좋아요. 저럴 때는. 앞에 쉴드를 정면에다 세우고, 뒤쪽에다가 spearman을 이렇게 배치를 해서 이렇게 뚫는 게 가장 보통 안정적이야, 진영이. 이러면 진영 붕괴도 안 되고. 야, 뭐야? 야, spearman들 창 다 어디 갔어? 야! 창을 버리고 출발하면 어떡해? 뭐해? 야, 창을 다 왜 버리고 출발을 해? 야, 뭐해? 야, 이거. 야, 그 뭐야, 무기는 제2의 생명이다. 몰라, 어? 아니, 이거 입대할 때 안 가르쳐주냐, 어? 아니, 무기는 제2의 생명이라서 무기 번호까지 외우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 버리고 출발을 하네. 아니, 군인이 전쟁에 나가면서 무기를 안 들고 나가. 야, 누구 남았냐? 우리 쉴드맨 하나랑, 아이고, 죽었다. 마지막 한 명! 과연 그는 캡틴 아메리카가 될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평범한 수많은 쉴드맨 중에 1인이 될 것인가? 응, 쉴드맨. <laughs> 응, 쉴드맨. <laughs> 그래, 봤자지. 아니, 근데 뭐하냐? 이 창 왜 버려, 처음 시작할 때. 뭐가 이상한데? 이게 아닌데? 그러면은, 1,500원밖에 없으니까, 인해 전술 한번 가볼까? 인해 전술 가죠. 아, 이거 아니야. 너무, 너무 그거에. 너무 싸. 복서는. 어질다님 별풍선 1개 선물 감사합니다. 어질다님 또 11개 선물 감사합니다. 1 더하기 1도 제형이 고맙습니다. 바이킹으로 인해 전술 한번 가보자고요? 바이킹? 그럴까? 바이킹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아, 근데 바이킹 너무 비싸. 이건 인해 전술이 아니야. 여러분, 인해 전술 뭔지 모르세요? 인해 전술이란 건 무조건적으로 쪽수가 많아야 인해 전술입니다. 바바리안 가겠습니다.
아, 너무 싸, 이것도. 일단, 그럼 spearman으로, 사무라이로 어느 정도 수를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 바바리안으로 도배할까? 오케이, 이러면 제대로다. 아, 그리고 제일 앞에 선봉장, peasant. 제일 앞에 돌격대장. 으악! 돌격하라! 돌격하라! <laughs> 야, 죽여버려! <laughs> 죽여버려. 야, 저 녀석들 죽여버려! 별거 아니야! 우리 숫자가 훨씬 많다! <laughs> 야, 우리가 훨씬 더 많이 남았어! 뒤통수 방망이로 후려 갈겨! 그렇지! 아, 야, 근데 우리 숫자가 좀 딸리는데, 지금? 오, 나이스! 야, 바바리안 왜 이렇게 세? 바바리안, 못 이겼네. 아깝다. 아까 저 녀석이랑 1대1에서 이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인해 전술도 소용이 없네. 그러면은 똑같이 가볼까? 똑같이 쉴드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잘해야 돼, 이 게임은. 전략 전술. 그 기본은 진영의 배치다. 앞에 쉴드만 세우고 진영을 세로 말고 가로로 해보자고요? 아니, 그건 아니야. 그리고 poacher 갑니다. Poacher 전술 제가 예전에 이거 보스전에서 예전 버전 보스전에서 이걸로 꿀을 한번 빨았거든요. Poacher 전술로. Poacher 전술 이거 한번 해보죠. 잘 될라나 모르겠는데 이거 뒤에 세우면 안 돼. 애들끼리 겹치면 지들끼리 쏘기 때문에 위쪽에다가 poacher 세우고 위쪽에다 poacher, 그리고 기본적으로 앞에다가 뒤쪽에다가 이제 spearman. 오케이, 정말 빈틈없는 진영이구만. 이순신 장군님이 울고 가시겠다. 10사람으로 100사람을 격파할 전략이다. 그리고 뒤쪽에다가 마지막 겐지 4마리, 4겐지 캐리 갑니다. 그리고 앞에 돌격대장 4명, peasant. 어질다님 1개 감사합니다. 아니, 1개 11개 선물 감사드려요. 1 더하기 1, 1 더하기 1 더하기 0이 고맙습니다. 가라! 이크죠! 가라, shieldman, spearman! 야, 이 녀석 뭐야? 야, 큰일났다. 이거 배치 좀 잘못한 것 같아. 야, 저 뭐야, 이거. <laughs> 야, 이거 방패 무슨. 야, 저거 뭐, 빼빼로데이 이벤트야, 이거? 어? <laughs> 아이, 장난하나. 아이, 뭐야.
아이고, 어질다님께서, 아, 우리 열혈 들어오셨는데 내가 또 못 봤네. 세상에. 열혈 22 누구였죠? 22가 누구였지? 한번 봐야겠다. <laughs> 22 누구였지? 누가 내려간 거지? 궁금한걸. 어질다님 111개 선물 감사합니다. 111개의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열혈까지 들어오시네. 예전에 되게 많이 쓰셨거든요. 그러면은, 야, 이제 다음 <laughs> 나고 후보랑 다 정해졌네요. 아, 열혈 입성 정말 감사합니다. 제 열혈도 이제 커트가 많이 좀 예전보다 많이 높아져갖고, 예전만큼 막 그렇게 막 100개 쏘고 막 열혈 내고 막 이러진 않는데, 아, 열혈까지 <laughs> 저에게 많이 투자해주신, 네, 어릴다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가라! 캡틴 아메리카! 아! <laughs> 야, 뒤통수 조심해! 야, 뒤통수! 으아! <laughs> 뭐야? 이겼다고? 아, 맞다. 내가 빨간색이지?